쿡쿡쿡.
쿡방.
자, 오늘 돼슐랭에서 아주 그냥 대한민국 하면 꼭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드셔야 될 메뉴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돼지갈비찜입니다. 일단은 돼지갈비를 손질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따라오시죠. 자, 제가 마트에서 아주 손질이 안 된 그 돼지갈비를 딱 사왔습니다. 자, 이제 손질 한번 해볼까요? 뭐 손질할 거 뭐 있나 이거? 그냥 잘라주면 되는 건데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기름막 있죠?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기름막. 기름막 제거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옆에 있는 거 딱 잘라가지고, 이 기름막이 있으면 참 맛없거든요, 고기가. 이 보이시죠?
네.
기름막 지금.
네.
기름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. 자, 뼈 부위를 잘 찾아야 돼요, 이거. 뼈를 찾아가지고 쓱 썰어주는 거 이렇게.
그러면 고기 자르는 기준은 일단 뼈 기준으로 자르는 거죠?
예, 뼈 이제 사이사이 이제 그걸 찾아가지고 잘라야죠, 잘.
근데 이 정도 인분이면은 몇 인분 정도 나올까요?
2명 정도는 먹죠.
두 명이요.
예, 충분히. 자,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름막 제거를 다 했어요. 지방을 제거를 하고 이제 나온 게 보이시죠? 딱 구별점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은 돼지갈비를 끓기 전에 이제 핏물 제거를 한번 살짝 일단 먼저 한번 할게요. 씻을게요. 핏물 제거는 좀 어느 정도 해줘야죠.
보이는
아, 핏물 나오는 거 봐요, 지금. 한번 더 씻어줄 거야. 아, 나는 이게 너무 싫더라고. 난 깔끔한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. 깔끔한 거 좋아해 보이지 않아요? 자, 이렇게 씻고. 오늘은 라체나 큰 사이즈 냄비예요.
대용량.
대용량.
네.
네, 자, 여기다 갈게요. 자, 바로 그냥 한 번씩 더, 한 번씩 더 씻으면서 쓱 갈게요.
보통은 제가 알기로는 그 돼지갈비 같은 거 압력밥솥에서 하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?
네. 많이 하는데 저는 이게 좋아요.
네.
자, 이제 물 받을게요, 그냥. 여기에다가 월계수잎을 살짝 넣어가지고 잡내를 좀 빼줄게요, 제가. 월계수잎이 어디 갔지? 아, 월계수잎이 없네요. 그냥 후추 넣을게요. 그리고 와이프가 먹다 남은 소주 여기 숨겨져 있더라고요. 월계수 없으면 그냥 소주 부어가지고 여러분들 없애주면 돼요. 자, 통후추. 네. 자, 돼지갈비를 좀 어느 정도 익히는 동안 저희 이제 재료 손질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 들어갑니다. 시원하게.
이게 맛내는 용도가 아니라 진짜 그냥 같이 먹는 그런 건가요?
예, 무도 같이 넣어서 간장조림을 할 거니까 그 간장조림에 절어진 그 무도 진짜 맛있거든요.
힘겨워 보이시네요.
예? 제가 힘겨워 보인다고요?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천하장사인데.
소시지요?
소시지라고요? 쿡쿡쿡!
쿡방.
감자도 통감자 넣는 사람들이 있는데 통감자 넣게 되는 경우 잘 안 익어요. 그래서 지금 잘라주는 게 나아요. 그리고 이제 표고버섯, 청양고추는 원래 까리고추를 많이 넣거든요. 까리고추 안 넣어도 돼요.
자, 손질 다 끝났어요. 자, 그러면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제 간장을 자, 900g 기준으로 해서 6숟가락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, 어휴, 5스푼. 지금 잘못해다가 <laughs> 들어갔거든요. 5스푼, 6스푼, 생강, 자, 한 스푼. 자, 그리고 마늘 한 스푼, 미림 한 스푼 반 들어갈게요.
미림 한 스푼 반.
네, 설탕은 4숟가락 갑시다. 자, 그리고 참기름 한 숟가락. 자, 그리고 후추, 매실청 2스푼 정도 들어갈게요. Shake shake 해주면 끝입니다. 자, 이제는 모든 재료 손질과 양념장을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삶아진 고기를 씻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. 자, 이제 찬물 좀 틀어놓고 한번 싹 씻을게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다 불순물 제거를 해주고 핏물 제거를 해줬어요. 자, 이제 재료 손질한 거 넣겠습니다. 자, 감자를 먼저 밑에 까는 게 중요해요. 감자가 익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. 자, 그리고 물을 좀 넣을게요.
네.
1리터 정도 되거든요. 1리터를 미리 넣을게요, 물을 밑에다가.
네.
자, 그리고 양념장 아까 만든 거 있죠? 됐습니다. 자, 삶도록 하겠습니다. 쿡쿡쿡.
쿡방.
자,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는 김수영 대슐랭표 돼지갈비찜을 만들어 봤습니다. 어떻게 뭐 담아서 쫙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와, 아, 후춧가루 먹었다. 아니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김수영 대슐랭표 이제 돼지갈비찜 만들어 봤는데 가겠습니다. 와, 갈비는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에요, 이게. 이게 갈비찜이 한 30분 동안 제가 푹 끓였잖아요. 되게 고기는 야들야들하고요. 그 안에는 그 제가 아까 그 양념 소스를 만들었잖아요. 그 소스가 고기 안에까지 싹 배가지고요. 간이 딱 맞으면서요. 아주 그냥 기가 막힌데요. 야, 진짜 맛있다. 그리고 기름막 제가 제거했잖아요. 아까 지방 제거를 했는데 고기가 너무 좋아요. 야, 어쩜 간이 이렇게 딱 맞냐? 그러니까 나 좋으라고 방송하는 것 같아.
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갈비찜에 저희가 무가 들어갔잖아요. 저 무 들어간 건 처음 보거든요.
응.
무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뭐요?
네. 감자 아니에요? 무예요?
무예요. 보여줬죠? 이 무를 그 돼지갈비찜의 그 양념에 싹 해요. 그리고 한 숟갈 이렇게 떠먹는 맛이 있다고요. 와, 진짜 시원해요. 감자도 살짝 올려가지고 비벼 먹는 거죠. 밥에다가.
감자에도 돼지갈비의 양념이 싹 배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네요.
저희가 사실 아까 장 보면서 얘기가 나왔었던 게 돼지갈비찜에 당면을 넣으면 그렇게 맛있다라고 하셨는데
제가요, 당면 넣으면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당면을 무조건 강추해요. 사실 넣으면. 네. 쏙 빠지죠.
이건 안 쓸게요.
왜?
이건 똥구멍에서 똥 나온 것 같은데.
야, 가만히 똥 얘기 왜 하냐? 쿡쿡쿡.
쿡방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돼지갈비찜을 아주 맛있게 냠냠 짭짭짭짭 해봤습니다. 아, 되게 간편하지 않았었어요?
네.
김수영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어요. 예. 자, 김수영 돼슐랭 갈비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, 돼지갈비찜 완벽했습니다. 고생했어. 퇴근해!